보갑이네.
여기 보갑 있다. 다 단 거겠지?
터진 거 아닐까? 어.
아, 터진 거야.
쫓아가야 돼.
그러니까 총알이 없을 거 아니야.
바로 앞에.
위에, 위에, 위에.
점프 패드 있네.
맞춤 크랙.
갇혔나 모르겠다. 여기. 여기 위에.
올라간다. 크랙.
다운, 다운.
내 위에 내 바로 앞에. 내 보갑이야.
여기, 여기. 다운. 집안에 봐봐, 집안에.
집안에 클리어야.
아, 그래?
어. 제가 나갔어.
아, 그럼 끝이네.
아, 하나, 아주 기구인데, 얘네? 노랑인가?
아니야, 더 있어. 노랑이야?
몰라, 아닌 것 같아. 아, 노랑이야, 노랑이야.
아, 그래. 어.
근데 왜 걔는 안 뜬 것 같지? 걔 누구야?
왔음?
어, 왓슨 킬이 안 떴는데? 어, 킬 떴다.
터치지 안 떴대. 아, 어디 숨어 있었나 보다. 돌린다, 내.
꼭대기 돌린다.
안 해?
궁 쏘 가실?
어.
맞네, 궁수 가면 되겠네. 근데, 짚라인 탔거든, 근데?
짚라인 탔거든?
맞아.
위로 올라가.
아, 위에가 애들 올라왔어.
아, 오른쪽으로 뺐음 하나. 어, 그래서 들어간 것 같은데?
여기 하나. 지붕이 딸피야. 저거 조져버려.
어디, 어디.
지붕 다운?
예. 아, 이렇게 하나.
다운? 뭐야, 이거, 너잖아. 지붕이 여기, 하나 어딨지?
들어와서 힐해.
그럼 하나 남았거든?
어, 하나.
저기 있다.
여기 하나 기어가고 있어.
아, 기는 거.
아, 지붕.
어, 하나 있다, 하나 있다. 밖에 있어.
그니까, 이따 좀.
아, 살렸음? 나 2층 올라왔다.
네, 레이스.
어디 갔어?
시간 없네. 큰일 났다.
앉아, 앉아, 빨리. 어, 여기, 개 이쁘다, 이거.
야, 저기, 히트 쉴드. 내려온다.
너 일로 와라. 차 죽으면서 끝까지 맞아봐라. 일로 와라.
빨간 하나.
포탈 탔다.
오케이, 오케이.
나 일로 온다. 여기로 다.
호라이즌, 호라이즌.
야, 여기 도와줘. 아까 하나 다운됐어.
오케이, 오케이. 호라이즌 지금 힐 쳐야 돼.
어. 하나 일단 다운된 상태거든. 쟤들을 없앨 거야. 아, 투표실 또 있네. 씨발. 기다려봐.
한번 기다려보자. 38.
넘어왔다, 하나 넘어왔다. 아, 쟤들 넘어갔다. 반대편. 들어가자. 야, 여기, 여기, 여기. 바로 앞에. 야.
으아.
아이고.
으.
걸렸어. 야.
총소리가 맞나 보네.
응. 얘네가 잘 쏘네.
저격총 다 빼었나? 이제 안 써도 되나? 얘들 안 들어가나.
이 새끼 조져.
오른쪽. 젠장, 수류탄 하나밖에 안 줬어.
우선,
네.
다운? 오케이.
다운, 다운.
오케이, 백업 받다.
발소리 밖에.
하나 확인 사살 끝냈고.
응. 여기 옆에.
하나 호텔 시켰어.
여기 위에 하나 있거든?
하나 다운.
나이스.
나 내려가, 내려갈게.
온 거 같은데? 왔어, 왔어, 왔어. 아씨, 내 뒤에네. 아이씨. 여기, 여기, 여기. 날 밟았어, 제가. 떨어지면서.
하이야!
아이씨.
네. 오, 야, 얘 보관함 열었다, 보관함.
어.
그러네. 소리 들려.
예. 근데 나 아직 지분공이 안 차.
난 있음.
헤헤, 아주 좋아.
올라가?
우리가 이제 저지대라서 불리한데 올라오고.
그니까, 갈 거면 올라가야 됨.
발소리.
와, 여기 있어. 바로 앞에.
봤어?
어.
헤드. 야, 딸피야.
다운, 다운.
나이스.
어, 쉴드 깠다 하나.
어. 수류탄 잘 들어갔다.
나라라라라라.
어. 야, 위험한.
막타 친 거임.
어, 마카 친 거야, 맞아.
이쪽으로 도망갔다. 다운 하나.
나이스. 하나 더 도망갔다, 뒤로.
하나 어디 갔지? 하나 레이스 아니야?
뒤로 빠졌어. 뒤로 빠졌어. 어.
저 있다.
여기 있다.
한 대만. 오케이.
어, 나이스.
케어 패키지는 더 믿어.
응. 야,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어. 야, 여기, 야, 보갑 있어, 여기. wasi 보갑 입어.
응.
뒤로 빠져. 보갑 입고. 그거 한 칸만 채우면 돼.
아.
들켰다, 쟤들, 방갈. 검상 빠져.
아, 트테이야.
어, 트티야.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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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와, 씨.
씨발.
안 돼.
하나 없다.
하나 맞다, 하나.
여기, 여기. 아, 뭐야. 얘네 왔어. <laughs> 아이씨.
아.
아유.
아이, 빨리 잡았다고 좋아했는데.
그니까, 개킹받.
화가 났네.
레이스가 그냥 죽어주지.
그, 쉣.
아이씨, 큰일 났네.
너무 상태가 안 좋아. 어? 뒤.
응. 맞지. 저 묶였음. 브라. 쉴드 깠다. 하나 다운임. 쉴드 채우고 가야지.
쉴드 깼.
오! 못 잡을 뻔했음.
오.
뭐야, 반응이 왜 이렇게 빨라, 얘.
내일 오늘 만나요.
안 됨.
싫어요.
잘 자요.
왜 열려있지?
왼쪽 소리.
응. 쉴드 채우고 있네. 오케이.
쉴드 깼음.
뒤졌네.
오, 내가 죽었는데. 얘도 많이 없을걸? 아, 갈아입는다. 아, 다른 팀이네.
그러네.
그러니까 둘 다 깨진 거 보고 들어온 건데. 도망가야겠는데, 이거. 안 되겠는데? 아이씨. 망치맨이야. 와우. 오른쪽에, 오른쪽에 산다. 오른쪽에. 아이고. 되나? 될 것 같은데? 레이스. 오, 어떻게 잡았노? 얘 안 나올라나? 소리 난다. 페파인데. 아, 아니다. 옥테인인가?
옥테인 같아.
어, 소리 들었네. <laughs> 도망쳐, 도망쳐. 아, 안 돼. <laughs> 아씨, 아쉽네.
팩팅이 아니야? 소리를 들었나?
어, 소리 들었어.
아,
소리 들은 거야, 소리 들은 거.
제가 챔피언 아닌가? 아니네.
뭐, 아까 나 죽였던 앤데? 그럴 수가 있나? 아.
하나 오는데?
괜찮아, 괜찮아. 우리 아이기, 우리 아이기.
왜 더 빠른데?
밑으로 내려가면 되지.
쟤네 올 것 같다, 조심. 쉴드 내놔.
우리 둘 다 보갑인데, 근데?
그래.
정신인데 하나 다운임. 하나 여기 있다. 너한테 간다. 쉴드 깼거든? 한 60 남았음. 아, 개꿀. 얘 쉴드가 없었나 본데.
그런가 봐. 꽤 가까이 앞에, 바로 앞에 가네.
정신없지? 저들이 나쁜 놈들이다. 넋이 나갔군.
야, 바로 앞에 있다.
어.
탈출용 미끼를 배치했어.
궁 쓰네.
운이 좋은 걸 벌써.
저기 있음. 둘 다 저기 있어.
아,
여기.
미끼 깜짝 놀랄 것이야.
보갑 이거 지붕이는.
음.
저길 봐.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
브라는 모르겠음. 무슨 갑옷임?
브라더 보갑이야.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쉴드를 충전하는 중.
궁 썼다.
브라?
응.
그 지붕이 다운.
분신을 보낸다. 아, 잠깐. 내가
살린다. 오. 디보션이야.
와, 씨, 못할 뻔했다, 이것도.
아씨, 디보션이야. 개 무섭네. 애들 올 텐데? 빨리 갈아입어야 돼.
그니까.
에너지 탄창 있어. 레벨 3이야.
오, 소리, 소리, 소리.
동수 한번 쳐볼까?
얜 다운이야?
장전 중.
다운, 다운. 끝났네. 와, 개 놀랐네.
아주 굉장했어.
아, 가나 보다.
빨갑 보라?
아싸, 됐다.
<laughs> 개꿀이네.
링이 닫힌다. 45초 남았어.
뒤.
그냥 갈까? 아, 거기 있다고 사람?
아니, 발소리 난 것 같은데.
아니면 맞을 수도 있어.
미끼 보낸다.
잠깐만, 조금 뒤로 가서 Q를 저쪽까지 닿게 싸보자, 그러면. 어, 없음. 빠졌다.
오케이, 참.
와, 케어 패키지 떨어진 거 봐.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
나 지금 먹으러 가도 되나? 여기 안 열렸거든요, 여기. 사람이 없다는 거 아닐까?
그러긴 하겠지.
전기랑 우리 앞에 간데 사이에 있을 거. 이거 먹고 빨리 올라가면 되겠다. 응, 빨리 올라가면 되겠다. 뭐가 있을까요? 야스키퍼가 있어.
아씨, 멋을?
스키퍼 쓸까? 마스티프인데? 비스트로 쓰자.
여기 올라가자?
응.
냄새가 나는 걸. 마치 걱정?
존 우리가 좋긴 한데. 어?
어? 건너편인데?
하나 누웠어.
가볼까?
일로 들어오면 대박인데. 하나 죽었고. 둘 죽었다. 조심.
온다.
하나 다운.
쉴드
Nice, nice. Finish해, finish해.
네.
내가 뒤에 거 보고 있을게. 걔다.
오.
<laughs> 아, 앉았다, 때렸다, 안 했다.
예.
Teabagging 했어야 되는데.
아, 저 앞보여. 거기 딱
그러니까. 밖에 싸우면 안 되지, 얘들아. 못 들어온다고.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위치가 딱 좋았다.
응.
지금 600딜이 넘는 것 같은데. 700딜은.